중국 단체 관광 허용에 따라서 화장품을 제외하고 이 제품을 꼭 하나씩 사간다고 하죠. 이 제품은 무엇일까요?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TNW 김흥태 어드바이저입니다. 네, 오늘 시장은 좀 어땠습니까? 어제와 분위기가 같이 이어지면서 오늘도 상승장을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천사백여 개 종목 중에서 천칠백 개 정도가 상승하고 있고요. 나머지 한 육백 개에서 육백십 개 정도는 하락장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또 반도체 업종들이 상승을 유지하고 있고요. 어제 엔비디아가 삼 거래일 만에 반등을 하면서 양전환을 했죠. 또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오늘 정부 산업부에서 팹리스 관련된 기업들에게 어, 아낌없이 투자 지원을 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오늘 관련된 파두라든지 오늘 한미반도체, 뭐 디자인하우스도 할 것 없이 다 전부, 전부 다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동안에 조정을 받았던 로봇 테마들도 이제는 상승장으로서 추세가 전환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일반 업종들이 강하면서 단기성 테마들에 대한 매물이 또 쏟아져 나오는 모습인데요. 초전도체라든지 맥신이라든지 이런 양자암호 관련된 종목들이 오늘은 조금 더 조정을 받는 모습이고, 물론 양자암호, 양자 컴퓨터 관련된 종목들이 이슈가 꾸준하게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오전에 좀 상승하는 모습을 또 그렸습니다. 그 외쪽으로서 단기 테마성이 강한 종목들은 오늘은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이고, 또 정치 테마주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오늘은 살짝 꾹 눌리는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이차전지, 뭐 반도체, 로봇, 또 그 외쪽으로 제약바이오까지 오늘 상승장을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시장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소식을 보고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수익을 실현하고 목표가를 달성했기 때문에 아주 기분 좋게 오늘도 수익을 마감할 수가 있겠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난주에 설명을 해드렸던, 추천해드렸던 종목을 하나 에이에스 하려고 하는데요. 어, 롯데관광개발이라는 종목을 에이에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매수를 했는데 지난주에 만 오천 원 미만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지난 화요일이었죠. 만 오천 원에서 매수했는데 그 이하에 매수했으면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목표가 만 칠천 원까지 도달하는 것을 체크할 수가 있을 거고요. 역시나 수익률이 십칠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챙겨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 롯데관광개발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은 중국 단체 관광들에 대한 허용의 이슈, 또 이번에 이번 주에 삼십일일 날 중국 크루즈선이 또 기항하는 소식 때문에 가장 먼저 수혜를 받을 거라고 제가 한번 언급을 해드렸죠. 역시 마찬가지로 그런 기대감으로서 주가가 어, 한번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저는 이 자리가 또 고점이 되지 않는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이 자리부터 이제는 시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차 파동까지 나올 수 있으니까요. 만 팔천 원 이상 목표가를 잡아놓고 보시면 될 것으로 보여주고요. 역시 손절 라인이나 익절 라인은 만 육천 원 하단까지만 보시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중국 단체 관광에 대한 허용 때문에 화장품이라든지 관광상품이라든지 뭐 카지노라든지 여행상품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수입, 어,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데, 지난과는 좀 다르겠지만 그래도 오히려 또 호재적인 나온 게 뭐냐면은 일본 방사능 오염수에 대한 이런 이슈들 때문에 중국과 일본과에 대한 관계가 틀어지면 틀어질수록 오히려 호재를 받는 게 우리나라 기업들인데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지금 중국들도 어, 일본 제품을 안 사겠다 어, 운동을 좀 하고 있죠. 그런 운동들 때문에 오히려 수혜를 받는 게 국산화 제품이 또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어, 롯데관광개발이라든지 또는 화장품이라든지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요. 꾸준하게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퀴즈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중국 단체 관광 허용에 따라서 두 번째 후발주로서 수혜를 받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최근 들어서 화장품을 제외하고 이 제품을 꼭 하나씩 사간다고 하죠. 이 제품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정답은 밥솥입니다. 최근 들어서 유커들이 밥솥을 하나씩은 꼭 사간다라고 하죠. 그것 때문에 지금 한참 쿠쿠 밥솥이 인기 중에 있는데요. 우리나라 또 밥맛이 그렇게 좋다라고 해요. 물론 이제 중국에 대한 쌀과 우리나라 국내 쌀하고 비교가 될 수는 없겠지만 그만큼 이런 밥통에 대한 효과 때문에 밥맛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소식 때문에 중국에 대한 유커들이 꼭 우리나라를 방문하게 되면은 화장품 다음으로서 밥통을 하나씩 꼭 챙겨간다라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어제와 엊그저께 또 쿠쿠홀딩스라는 종목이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또 쿠첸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잘 팔리고 있다라고 하죠. 그럼 이런 쿠첸과 연관된 종목을 오늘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부방이라는 종목인데요. 동사 같은 경우는 물류, 물역 업체를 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다 보니까 특히나 쿠첸에 대한 유통업을 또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 쿠첸에 대한 판매량이 증가될 때마다 이 부방도 같이 함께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사실 동사 같은 경우는 밥통 관련, 밥솥 관련된 테마이기도 하지만 정치 테마주로도 묶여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모 장관의 정치 개입설 이런 이슈들 때문에 이 정치 테마주에 대한 움직임들이 강하게 움직였는데, 대표적으로 오파스넷이라든지 나우아이비 이런 테마들이 움직였는데, 부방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인맥주로서 정치 테마주로 엮여있기 때문에 같은 맥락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두 번째로도 수익을 받을 수 있는 어, 기업이기도 하고요. 현재가 이천구백구십 원, 삼천 원 언저리까지 매수가 유효하다라고 평가하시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일 차 목표가 라인은 삼천오백 원까지 잡아놓는데요. 삼천삼백육십오 원 전고점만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일 차 목표가 삼천오백 원까지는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손절 라인은 이천칠백오십 원 짧게 대응하겠지만은요. 역시 이 종목도 밥통, 밥솥에 대한 수혜주기 때문에 중국 단체 관광들이 이제 앞으로 삼십일 일 날 들어오게 됩니다. 크루즈선으로 오십삼 척에 대한 기항하는 소식 때문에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고, 그 외쪽으로서 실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쿠첸이라든지 쿠쿠에 대한 밥솥이 잘 팔면 팔수록 실적 또한 부방도 좋아질 것으로 기대를 해보고요. 단기적인 관점으로 대응해도 되고요. 정치 테마주 이제 앞으로 이제 몇 개월 안 남았는데 총선 결과에 대한 이런 이슈들도 있기 때문에 스윙 관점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정치 테마주 이슈가 엮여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종목은 어, 가져가도 될 만한 종목이니까요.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오늘 여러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에게 이 자료가 좋았으면요, 좋아요와 구독 꼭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좋은 종목을 가지고 여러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